이제 잠시 후 엔씨 다이노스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엔씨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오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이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삼루수가 잡아서 아웃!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삼루수 땅볼입니다. 삼루수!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아웃! 포수가 처리합니다. 잘로 이 루 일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임지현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삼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에는 송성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 밀어냈습니다. 삼루수 잡았고요. 빠르게 일 루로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홈런 아직 없습니다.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홈런 아직 없습니다. 일 루수 땅볼입니다. 아, 잡지 못합니다.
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.
일 루에서 세이프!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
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김준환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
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권희동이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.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가 잡아서 아웃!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타석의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이 구를 때렸습니다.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아웃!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는 헛스윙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.
이 구를 때렸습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갔습니다. 자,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. 홈까지 들어옵니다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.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좌측에! 좌측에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 홈에서 득점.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삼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일 번 타자 김준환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아웃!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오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타석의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
무사 일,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.
이번엔 왼쪽 갑니다. 페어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사 대 삼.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약간 짧은 타구인데 아웃! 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변화구 타격. 이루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잘 잡아줬습니다. 지금은요.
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지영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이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변화구 타격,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 루 땅볼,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좌측에 좌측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오 대 삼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오 대 삼, 두 점 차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배 돌지 않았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삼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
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이 구 타격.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이 구 때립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
지금 연속 삼 안타예요.
홈으로 옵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육 대 삼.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삼 구째. 삼 구 몸쪽 원앤투. 사 구째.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칠 대 삼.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김주형 선수입니다. 초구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김준완 선수입니다. 유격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.
아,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.
타자 주자 일 루까지! 타자 주자 이 루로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스윙 삼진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
오른쪽! 우측에 안타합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
교체하네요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!
자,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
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. 다음 타자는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 세이프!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은 뜬공이었습니다만 세 번째, 네 번째 타석에서 안타였어요. 센터 쪽 갑니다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십 대 삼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
두 개의 안타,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.
아웃! 중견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잔루는 이 루 일 루, 스코어는 십 대 삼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일 번 타자 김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
우타자의 몸쪽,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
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어디까지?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! 시즌 일 호 홈런!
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.
두 점을 더 추가하는 키움 히어로즈! 점수는 십이 대 삼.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! 아웃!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
교체하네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삼 안타입니다.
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업. 세이프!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몸쪽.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삼 구 때립니다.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합니다.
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.
세이프! 일 타점 적시 일 루타. 점수는 십삼 대 삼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 아웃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스코어는 십삼 대 삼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